이번 시간엔 사원 등록의 상단 메뉴 기능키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조건 검색입니다. 어, 조건 검색은 조건을 걸어서 사원 등록에 등록되어 있는 사원을 검색합니다. 그래서 저는 예를 들어서 부서 코드를 하나 걸어서 이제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이제 부서 코드가 회계팀으로 걸려있는 사원을 검색을 해봤는데, 네, 이런 식으로 지금 두 사원이 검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조건 검색을 한 후에도 여기서도 또 조건 검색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검색 결과값에서 또 조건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위 코드가 사원인 코드를 한번 설정을 하고 검색을 해보면 네, 이런 식으로 홍길동 사원이 지금 직위가 사원입니다. 아까 김회계는 어, 직위가 대표이사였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검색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 다음 에프 육 기초등록입니다. 기초등록은 옆에 역삼각형 키를 눌러주시게 되면 이제 부서 등록, 직종, 직위, 후보, 은행까지 등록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 어, 여기서 부서랑 어, 지금 여기는 지금 현장 등록이 안 나와 있는데, 이제 부서나 현장 등록 같은 경우는 이제 기초정보관리에 부서랑 이제 현장 등록에서 미리 등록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뭐 기본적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어, 설정이 되어 있긴 하지만 뭐 추가적으로 뭐 등록을 하셔서 이용을 하시고 싶으시다면 여기서 들어오셔서 등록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어, 그 다음 추가 공제입니다. 어, 추가 공제는 현재 라인 사원의 부양가족의 주민등록번호 기준으로 부양가족 명세의 추가 공제를 자동 표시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김태사 사원을 체크를 하고 추가 공제를 한번 실행을 해보면, 이 추가 공제는 연말정산 자료 입력에서 미완료된 사원에 대해서만 적용을 합니다. 그래서 확인을 눌러주시게 되면 아까, 아까 김길동이라는 사람이 원래는 이제 경로 우대가 체크가 안 되어 있었는데 아까 제가 추가 공제를 이제 입력을 함으로써 주민등록번호상에 생년월일 체킹을 해갖고 경로 우대를 자동적으로 체크한 것을 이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어, 다음은 에프 팔 번 부양가족 불러오기입니다. 전년도와 당해년도의 사원 코드가 동일한 경우 전년도의 부양가족 명세를 불러옵니다. 제가 한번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부양가족을 불러올 사원을 체크를 한 다음에 부양가족 불러오기를 하시게 되면 네, 이런 식으로 아까 김회계 사원의, 어, 전년도에 부양가족 명세를 불러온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부양가족 불러오기 옆에 역삼각형 키를 눌러주시게 되면 네, 전년도 총급여액도 이제 불러와 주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이제 부양가족 불러올 때는 전년도와 당해년도의 사원 코드가 동일한 경우 이제 전년도 부양가족 명세를 불러오고, 어, 만약에 불러오기 시에는 이미 작성된 데이터는 삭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점 유의하셔서 불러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원 코드가 동일하나 이제 주민등록번호가 상이할 경우에는 또 불러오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점 유의하셔서 이제 불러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에스에프씨, 어, Shift 에프 십 번 일괄 변경입니다. 일괄 변경은, 어, 부서, 직종, 직위, 현장, 호봉, 회계처리급여, 회계처리 상여, 퇴사자 이월 부분에 대해서 일괄적으로 변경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제가 뭐 홍길동 사원을 체크를 해서 뭐 부서를, 어, 부서 말고 직위를 한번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원에서 뭐 승진을 해서 대리로 됐다 그러면 일괄 변경을 하시게 되면 어, 이제 변경할 사원을 체크를 하고 일괄 변경한 다음에 여기 앞에 부분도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제가 이 앞에 부분을 체크를 안 했기 때문에 지금 잠깐 안 바뀐 거고요. 이렇게 직위를 다시 선택을 하고 확인을 하시게 되면 사원에서 대리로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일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씨에프 십, 컨트롤 에프 십 번 소득세 적용률입니다. 어, 선택한 사원의 소득세 적용률을 일괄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홍길동이 소득세 적용률이 백 퍼센트로 설정이 되었는데 뭐 팔십 퍼센트로 바뀐다. 그러면 보시게 되면 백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로 설정한 값으로 변경이 된 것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소득세 적용률도 일괄 변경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괄 변경과 마찬가지로 일괄 변경할 사원을 먼저 체크를 한 다음에 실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음으로 컨트롤 에프 십일 엑셀 간편 저장과 이제 컨트롤 에프 십이 엑셀 데이터 불러오기가 있는데, 어, 이거는 말 그대로 엑셀로 자료를 불러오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입력되어 있는 자료를 엑셀로 간편 저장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엑셀 간편 저장은 현재 사원 등록에 입력된 정보를 엑셀로 변환하여 저장합니다. 어, 반대로 이제 엑셀 데이터 불러오기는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엑셀로 작성한 그 데이터를 이제 엑셀 자료 업로드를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엑셀 서식을 다운을 받아서 이제 그 서식에 맞춰서 작성한 다음에 업로드를 하게 되면 사원이 많다고 하면 아마 엑셀로 작업을 하시게 되면, 어, 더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사원 등록의 이제 상단 기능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